자, 오늘 해볼 거는 발렌타인에 좀 잘 맞는 것 같은 레전드 카톡 고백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월드컵인데 한번 해볼까요? 이런 거 특징이 진짜 대리수치심 오죠. 사사동기. 사사동기가 뭐야? 아, 사진 동영상 기프티콘. 아, 전날 밤에 보낸 거 안 보고 아침에 보낸 거 안 보고 저녁 6시 59분에 기프티콘 보내니까 그때서야 칼 답했어. <laughs> 근데 이건 좀 궁금하긴 하지, 기프티콘은. 왜 이렇게 씹으세요, 슬프게. 아, 사사동기가 뭔가 했네. Good idea. 바로 집에 들어가세요, 키키? 네, 오늘 너무 피곤해서. 어디 쪽에 사세요? 저 연산동이요. 아, 주말에 쉬나요? 네. 말 편히 할까요? 아니요. Good idea. <laughs> 을 얻으려고 본인이 캡처해서 어디 물어본 게 아닐까?
시작부터 결승전 키키키으.
그러니까 고르기 힘든데 좀. 그래도 얘는 그래도 답장을 하긴 하잖아, 그지? 사사동기. 일십 백천만. <laughs> 아, 너무 창피해. 내일 뭐 해? 3시간 동안 답장이 없으니까. <laughs> 일십 백천만. <laughs> 약속 있어요, 유유. 그래, 언제 밥이나 먹던 커피나 한잔하자. 히히냉. 언제가 좋아? 수요일? 금요일? 저희 오빠, 제가 좀 부담스러워서요.
Oh no.
죄송해요. 아, 그래도 이거는 이쪽 왼쪽 사람이 좀 착하다.
으악.
<laughs> 죽음보다 강한 거. 물어볼 거 있어. 뜬금없이 뭔데? 넌 죽음보다 강한 게 뭐라고 생각해? 오늘 넘나 뜬금없다. 너 뭐지? 죽음보다 더 강한 것은 이성이 아니라 사랑이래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뭔 소리야? 나는 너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지. 근데 왼쪽 사람이 뭔가 잘 받아주고 있지 않아? 아, 약간 병병병 같다고? 아, 그러네. 병병병 같네. 뭔가 호감이 좀 있는 상태가 아닐까?
아니 병병병님 같다 그러니까 그냥 귀엽고 웃기잖아 키키키키으.
그러게 병병병이라고 생각하면은 좀 약간 그냥 아, 또 이러네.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. 일집 백천만 하겠습니다. 땡땡아 뭐해? 그냥 있어요. 오빠랑 밥? 전 이미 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 아하, 그러고 혹시 나랑 밥 먹기 싫어서 일부러 답장 늦게 한 거 아니지? 그러면 삐진다. 삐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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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짐. 아니에요. 근데 통 매일 보내시는 건 좀 부담스러워요. 오케이, 거기까지. 앞으로 안 할게. <laughs> 깨진 하트. 오빠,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내일 영화 어때? 굿 땡땡이가 보자는 게 당연히 콜이지. 아, 미안. 땡땡 오빠한테 보낸다는 게 쏘리. 아, 그래. 나도 너인 줄 모르고 콜했다. <laughs> 나 아는 애 중에 박땡땡이라고 있는데 너랑 이름이 똑같아서 걔랑 착각한 난 걔인 줄 알고 콜한 거임. 이응 이응.
아, 진짜 이거 어떡하냐. 아, 이거 너무 구질구질해. 아, 진짜 어떡해. 아, 이거 근데 양쪽 다 너무 싫다. 그래, 나도 너인 줄 모르고 콜했다까지 했으면 그냥 그래, 뭐 좀 쿨한 척 하네 정도까지 할 수 있는데 저 괄호치고 저 부연 설명을 곁들인 게 너무 안타깝다. 나 너 콜이야 이거는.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. 박나나 TV. 짱, 너 진짜 좋아해 유유. 난 아닌댐. 내가 그렇게 싫어? 응. 못생겨서? 이응 이응. 그리고 성격도 짱 싫음. 아, 이걸 어떡해. 이거. <laughs> 너무해. 너무하잖아. 어떻게 이렇게 너무하게 말할 수가 있어. 그러게 얼마나 이렇게 싫길래. 땡땡씨 어디세요? 아, 죄송해요. 거의 다 왔어요. 한두 번도 아니고 좀 기분 상하네요. 기다리다 지쳤어요. <laughs> 땡벌 땡벌. 가려져 있어서 보지만 땡벌 땡벌입니다. 요 오른쪽은 그래도 뭐 웃기네요. 잘 잤느뇨. 아냥, 완전 잘하는 중. 다행이다. 근데 할 거 많아? 막 밤늦게까지 하는 거야? 아니, 다 끝났어. 지금 원피스 보는 중이야. 헐, 너 애니도 막 키키키키 몰랐네 키키키. 나 진짜 원피스 에이스 죽을 때 울었잖아. 진짜 키키키. 내가 애니 보는 게 뭔데 엔젤비트 알아? 타치비나 카나테 송구를 할 때 울고 울고 막 죽을 때 울고 키키키. 아니, 옷. 아, 그렇구나. 원피스 사려고? 예쁜 거? 응, 잘 자. 아, 자는구나. 히히. 일찍 사는 새가 일찍 벌레 먹는데 히히히. 잘 자. 히히히. 하이루 잘 잤느뇨. 히히. 아, 너무 싫다. 그러게. 아, 근데 하필 원피스라 가지고 원피스 보는 중이야 라고 하니까 약간 헷갈리긴 해. 아, 근데 자기가 이제 파는 장르를 보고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반갑긴 하겠어. 누가 이제 나도 막 카톡하는데 앙상블 보는 중이야. 그래서 헐, 와, 너 앙상블 스타즈 아시는구나. 나 거기 에데데 란 나기사라고 걔를 제일 좋아하는데 뭐 이번에 새로 나온 신곡이 어쩌고저쩌고 실컷 말했는데, 아니 그거 말고 앙상블이라고 초콜릿이 있어. <laughs> 이러면 아, 그렇구나. 초콜릿 사려고? 맛있지. <laughs> 응, 잘 자. 이러면 약간 이제 망하는 거죠. 여기서 너무 급발진했어. 너무 반가워서. 근데 살은 안 쪄 보이는데 안 보이는 곳에 살이 찐 건가? 나 졸려서 자려고. 쏘리. 그래, 잘 자고 내일 봐. 미안한데 내 스타일 아니야. 쏘리. 아니 뭐 맥락도 없어. 아, 근데 애초에 별로 대화를 하기 싫은데 얘가 계속 이어나간 건가? 근데 왼쪽이 좀 너무 불쌍하다. 그냥 지가 말아먹었어. 그냥 지가 다 뒤엎어버렸어.
Oh no.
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창피해 이거는. 왼쪽으로 하겠습니다. 정시 탈락. 잘 자. 야, 땡땡! 잘 들어. 냉? 넌 정시 모집에서 탈락했다. 학식도 같이 안 먹어주는 뭘까? 네 녀석 더 이상 나의 <laughs> 썸녀가 아니다. 이거 뭐예요? <laughs> 땡땡 오빠 맞아요? 이응이응.
뭐야? <laughs> 뭔데? 지가 뭔데? 근데 뭐 전날까지만 해도 잘 자 이래놓고 왜 갑자기 이러냐? 이러냐? 근데 지금 어이없겠다 이거는 받으면은.
원피스좌. 다시 보니 선녀였습니다.
차라리 원피스가 낫다. 농담. 아, 밖에서 캐롤송 들리는데 뭔가 내 상황이랑 반대인 것 같네. 너 크리스마스에 뭐해? 엄마가 김장한대. 도와줘야겠지? 그래야겠지? 그래도 크리스마스인데 놀러가야지 않냐. 아마 외식하거나 집에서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거나 그럴 듯. 너는 어디가? 나도 딱히 약속은 없는데 너 약속 없으면 얼굴이나 보려고 했지. 키키 키키. 크리스마스는 가족이랑 보내야지. <laughs> 농담. <laughs> 가족이랑 잘 보내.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저 이모티콘이 근데 진짜 농담. 근데 이게 더 어이없다. 이거는 그냥 뭐 말도 안 돼. 이거 뭐야 이게. 뭐야 이게. 이건 말도 안 돼. 정신 탈락 이건. 그러니까 지가 뭔데. 이거 뭐야 이거는. 아, 이거 그거구나. 이누공. 벌써 창피해. 여러분, 단체방에 죄송하지만 글 하나만 적겠습니다. 안녕 땡연아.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해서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때 용기가 없더라. 지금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. 큰 마음 먹고 용기 내어봐. 매일매일 버스에서 너 볼 때마다 두근댔고 동아리랑 과 활동에서도 너만 보이고 너만 생각나고 지난 3월부터 계속 그랬어. 네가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네 마음이 아파올 때 내 마음도 너무 아팠지만 내심 좋은 마음도 있었어. 이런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할지 고민하다가 정말 인생에서 제일 크게 용기를 내어 세상에서 제일 멋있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너한테 고백하고 싶었어. 사랑하는 땡연님, 내 여자가 돼줄래? 아니 나만의 태양이 되어줄래? 난 너의 달님이 될게. 내일 3시 반에 너 수업 마치고 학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 너를 사랑하는 땡윤이가 퇴장했습니다. 이제 누가 공지해주냐? <laughs> 노르웨이는 뭐야? 난 기다린다 했어. 안 갈 거야. 그냥 계속 너를 좋아하고 싶어. 나 말고 좋은 여자 되게 많아. 너도 알잖아. 그니까 그냥 서로 놔주는 게 좋아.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안 돼. 미안. 그럼 이제 답 안 할게. 너가 없는 인생은 의미 없으니까. 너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면 누구랑 추억을 나누겠어. 너가 no면 난 wait이야. 무슨 명언도 아니고 왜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영어를 쓰는 거지? 근데 이누공이 워낙 레전드라서 이누공으로 하겠습니다. 박나나 TV. 이거 너무했어. 이거는 제주도가 너무 나쁘다. 원피스가 더 안타깝네요. 짱시룸. 아, 어떡해. 아, 과로자랑 짱시룸이랑 결승이야? 아, 4강이구나. 아, 이거 거의 결승인 것 같은데? 근데 왼쪽은 그래도 왼쪽은 그래도 분명해. 분명해. 고백했고, 못생기고 성격도 싫대. <laughs> 안타깝지만 현실이야. 근데 오른쪽은 어떻게든 안 져보려고 이 괄호 안에 구질구질하게 쓴 게 너무 구질구질해. 그지? 과로자. 오케이. 그러면 남은 게 뭐지? 아, 원피스랑 이누공이구나.
Oh no.
아, 여기도 세다. 아, 원피스랑 이누공. 아, 나 원피스가 왜 이렇게 안타깝지? 아, 그지? 왼쪽은 이제 잘 나가다가 이제 본인이 한 실수가 이제 엄청난 재해로 이제 번진 거고, 오른쪽은 <laughs> 어떡하냐.
Oh no.
순수하게 원피스를 사랑한 죄 vs 단톡방 테러범.
아, 근데 인후공이 확실히 수습이 불가능하긴 하겠다. 아, 과로자랑 인후공. <laughs> 아, 나 과로자 왜 이렇게 싫어? 나 과로자 너무 싫다. 나 아는 애 중에 박땡땡이라고 있는데 너랑 이름이 똑같아서 걔랑 착각함. 난 걔인 줄 알고 콜한 거임. ㅇyㅇ. 아, 그치. 과로자는 이제 쿨한 척 썼지만 실제로는 이제 눈물 흘리면서 썼겠죠? 근데 오른쪽은 진짜 수습도 불가능하고 인후공 이제 누가 공지해주냐. 이 한마디가 살렸다. 아, 카톡 고백 레전드 월드컵 인후공이 이겼습니다. 와. 밑에는 무난한 것들이 있네요.
결국 1등은 극한의 창피함이었군요.
그죠. 솔직히 인후공 누가 이겨. 인후공. 이만한 게 없어. 나 고백 안 하냐고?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. 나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. <laughs> 나기사 보내고 이렇게 생기는데 내가 얘 좋아하거든? 지금 얘보다 <laughs> 네가 더 좋은데 나 어떡하냐. <laughs> 이거 한번 언젠가 써보고 싶긴 하다. 병병병한테 왜 해?
오늘 월드컵 덕분에 어떻게 고백하는지 알았어요.
나기사가 더 좋은데.
짝사랑하는 사람에게 써봐야겠어요.
아, 스케일 그런 2,000 감사합니다. 여기에 이제 올라오시는 거 아니죠? 후보로. 한번 하고서 후기 궁금하다고? <laughs> 나 하면 진짜 나나야 미쳤어? 이럴 것 같은데? 나나야 왜 그래? 술 마셨어? 이럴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근데 좀 웃기긴 할 것 같다. <laughs> 만약 받아주면 어떡하냐고? 아, 개웃기네.
나하나하 몸.
받아주면 아, 미안, 나봉이들이랑 게임했어. <laughs> 나봉이들이랑 게임한 거였어.
창노사 2000.
나도 미션인 거 알고 장난으로 받아준 거였음. ㅇyㅇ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진짜 모든 게 다 <laughs> 짬뽕된 혼종이다.